자, 15번. 등차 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했고, 자, 문제에서 A3가 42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가조건을 봐주시면, 자, AK-3 플러스 AK-1 equal 마이너스 24라고 했고, 나조건을 봐주시면 SK equal K제곱이 나오면서, 일단 등차 수열이라는 조건도 주어졌고, 일반항의 아니, 뭔 소리야. 일반항이 왜 나오지? 자, 등차 수열 합공식도 알려줬고, 자, K항까지 합이 K제곱이다라는 것도 알려줬고, 자, 요놈, 뭐 이렇게 줬어. 미지수는 한 개인데 뭔가 많이 줬어. 기분이 좋아. 풀 수는 있겠다. 근데, 하, 새끼 모르겠네. 하면 안 된다고. 알겠죠? 오케이? 자, 봐봐. 문제에서 여기서 구해달라는 게, 자, 4 이상의 무슨 값? K라는 이 자연수 값을 구해달라는 게 목적입니다. 선생님이 아까 전에 여러분한테 이거 해설 강의 시작하기 전에 뭐라고 했죠? 10초 만에 풀 수 있다 그랬어. 알겠지? 10초 만에 풀어드렸습니다. 기억대로 못하나 봐? 안 돼? 알겠지? 자, 방금 전 문제랑 그 전 문제 설명했지만 선생님은 수열 문제를 바라볼 때 뭐부터 찾는다? 중앙 먼저 찾는다. 자, 가조건 뭐로 해석하는 거야? 중앙으로 해석하는 거죠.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3 나왔어. 오케이? 자, 그러니까 아하, A K-2라는 게 가운데 낀 게 있는 항인데 요게 마이너스 12다라는 정보부터 찾아내는 겁니다. 이걸 안 찾아내시면 여러분 당연히 빠르게 못 풀어. 알겠지? 이런 생각을 못하면 아예 답이 없다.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잖아. 무조건 뭐부터 찾자? 중앙을 사용할 수 있는 중앙부터 찾자. 중앙이라는 조건을 어떻게 하면 적용할 수 있는지 그 중앙을 갖다 찾는 게 여러분들이 항상 첫 번째 목적이 돼야 돼. 빠른 풀이를 위한. 오케이. 자, 그리고 나서 이제 SK를 한번 봐볼까? SK. SK 하이닉스. 네, 좋습니다. 좋은 회사죠. 네, 이번에 논란이 좀 있었습니다. 재미없죠? <laughs> 쌤 말해. 쌤 친형 얼마나 멋있냐. SK 하이닉스가 이렇게 탁, 어? 장학금 적으면서 오십시오! 우리 회사 오십시오! 형, No. No. SK 하이닉스 정도로 난 만족할 수 없어. 우리 형이 세상 제일 멋있어, 난. 중앙만 좋아하고 있어. 아, 등차 중앙을 좋아해. 등비 중앙을 좋아하고, 어? 중앙대학교만, 중앙이란 단어만 좋아하지 말고. 중항 알겠죠? 중앙 아니야. 중항. 강주 어디 갈 거야, 대학교? <laughs> 중앙. 또 중앙. 알겠죠? 그럼 등차 중앙부터 잘하자, 알겠죠? 알겠죠? 자, 갈게요. 자, 갔어. 자, 그럼 SK! SK에서부터 출발했죠. 자, SK 갈게요. 1항부터 몇 항까지야? K항까지야? 어? 1항부터 K항까지야? 어? 어허? SK라는 놈은 나열 한번 해볼게. 플러스 A2 플러스 A3 플러스 A4 플러스 땡땡땡 플러스 AK-3이 문제 주어졌으니까 AK-2 플러스 AK-1 플러스 AK까지를 뜻하지 않니? 우와 씨.
정확히 끝에서부터 두 칸 떨어져 있고 정확히 끝에서부터 두 칸 떨어져 있죠. 자, 너가 얼마라 그랬어? 42. 너가 얼마라고 내가 구해놨어? 마이너스 12. 저게 더해주시면 얼마입니까? 30. 오케이? 자, 32 2분의 K만큼 있네. 그게 지금 얼마다? K의 제곱이다. 약분 정답 15. 진짜 10초 맞죠? 알겠죠? 오케이? 네. 이게 바로 중항의 활용입니다. 알겠죠? 중항이랑 합공식이랑 결합된 형태에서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초항 더하기 끝항 나누기 2 곱하기 항의 개수만 백날 외우지 말고 초항 더하기 끝항을 딱 보는 순간 걔를 가지고 또 중항으로 바꿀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까지 해주시는 게 좋겠죠. 나봉. 이 정도 풀어야지. 이게 수열이 재밌지. 자, 16번 문제는 얼마 안 걸릴 것 같으니까 여기다 바로 이어서 풀어보겠습니다.